도전과 변화를 추구하는 학교. 소수정예 맞춤 교육을 실시하는 학교. 꿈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달려야 될 것을 알기에 우리는 오늘도 꿈을 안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한 발 한 발 걸어갑니다. 기술 강국 코리아를 이끌 우리는 공주 마이스터인입니다. 공주 마이스터고는 국내 유일의 전자정보산업 SMT 분야 마이스터고로 심신이 건강하고 창의적인 글로벌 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특수목적 고등학교입니다. 공주 마이스터고는 남녀공학으로 학과는 SMT 단일과 4개 학급 80명 정원입니다. 공주 마이스터고 입학생은 국가의 든든한 지원 아래 수업료와 입학금, 학교 운영 지원비를 전액 지원하며 최신식 기숙사에 전교생이 입사할 수 있는 특혜가 주어집니다. 또한 7억여 원의 마이스터고 교육활동 지원비로 별도의 마이스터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해외 직업교육기관 체험 연수 및 국가 지자체의 세계화 사업 등과 연계해 학생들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무 중심의 실용 외국어 교육과 최첨단 기자재를 갖춘 전공 실습실, 맞춤 취업 동아리반 운영, 현장 체험 학습 및 방학 중 산업체 인턴십 프로그램, 산업체 우수 강사 수업, 명장 특강을 강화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학습의 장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인성을 길러줄 독서 교육과 봉사활동, 직무 적성 프로그램과 스포츠 활동 등 다양한 방과 후 교육을 통해 심신이 건강하고 미래를 주도할 창의적인 기술 인재로 키워냅니다. 바른 품성을 갖춘 인재로 키우기 위한 학교의 방침으로 흡연자가 없는 청정학교, 학교 폭력이 없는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학생들의 숨은 재능과 정서 발달을 위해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적극 장려하여 사랑과 즐거움이 있는 교육 환경으로 학창시절 최고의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공주 마이스터고는 전기, 전자, SMT 분야 전문 기술인 육성을 목표로 NCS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SMT란 표면 실장 기술로 반도체, 칩 등을 PCB 회로기판에 장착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SMT는 가전기기부터 첨단 컴퓨터, 통신 군사기기, 우주항공산업 등 거의 모든 전자제품을 점유하고 있는 반도체 분야의 핵심 기술이며 갈수록 SMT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어 저비용 고효율 아이템으로서 창업도 가능합니다. 공주 마이스터고는 SMT 분야 영마이스터를 양성하기 위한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SMT에 필요한 모든 공정을 갖춘 실습실을 구축하여 수업에 적용하고 있으며 2013년 협약업체로부터 2억 3천만 원 상당의 SMT 장비를 무상으로 받아 장비 유지 보수 실습실을 추가로 구축하여 국내 개발업체의 SMT 장비를 모두 운영할 수 있어 경쟁력 있는 현장 실무 중심 맞춤형 교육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2015년 1억 9천만 원 상당의 최신의 칩 마운터 고속기를 기증받아 산업 현장과 더욱 밀착된 최첨단 교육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공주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SMT 단일 학과를 운영하며 1, 2학년은 공통과정, 3학년은 취업 분야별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며 남학생 중심의 SMT 장비 제어, 여학생 중심의 전자회로 설계 등 코스제 전공을 선택하여 집중적으로 학습합니다.
취업을 목표로 한 공주 마이스터 고등학교였지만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해하고 있을 때 선배들로부터 성적 관리가 중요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선생님들과 선배들의 조언을 받아 열심히 노력한 덕분에 뜻을 이뤘습니다. 꾸준히 자기계발을 해야 하는 연구원, 자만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공주마이스터고에서 기업 맞춤형 교육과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스펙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입학 후 1년 만에 삼성전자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서경이 성적이 상위권이라 당연히 인문계에 진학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서경이가 마이스터고 진학을 강력히 원했고 저는 반신반의하면서 마이스터고에 보냈는데 지금 삼성전자 공채에 합격하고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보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도 유망 분야에 특화된 산업 수요와 연계하여 졸업 후 안정적인 취업을 보장하고 경력 개발이 가능한 최고의 전문가 육성을 위해 기업 맞춤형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원하는 인재, 전문 기술과 인성을 겸비한 실천적 기술 인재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IT 분야의 성장에 따른 SMT 기술 인력의 수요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 SMT 관련 제조업체나 산학협약 기업체의 생산라인 설계나 관리 담당, SMT 장비 제조 산업체 설비, SMT 인라인 관리자 및 AS 기술자, PC나 가전산업의 설계 및 기술 담당자 등 SMT 분야 마이스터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공주 마이스터고는 산학협력업체로 취업뿐 아니라 취업 후에는 최대 4년까지 입영을 연기할 수 있고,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학생은 산업기능요원으로 대체 복무하는 병역 특례가 가능합니다. 취업 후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진학도 가능하여 대학 졸업 취득과 동일한 전문 학사 학위 취득 등 기술 명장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교사가 되고 공주마이스터 고등학교에 처음 발령을 받았을 때 학생들의 활기차고 스마트한 첫인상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기존에 계신 선생님들도 정말 열심히 지도하고 계셨고요. 저를 비롯한 공주마이스터 고등학교의 모든 선생님들은 미래의 기술 명장을 키운다는 자부심을 갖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주마이스터고 제 선택을 믿습니다.
기술명장이 되기 위한 제 꿈을 공주 마이스터고에서 꼭 이루겠습니다.
공주 마이스터고 새로운 꿈과 희망의 시작입니다.
21세기는 학력보다 실력이 존중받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 우리 모두가 더 높이, 더 멀리 날아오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주 마이스터고.